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 시편 119편 65절부터 80절까지의 말씀은 시인이 자신이 겪었던 그 고난을 돌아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유익과 하나님의 성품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깊이 묵상하는 내용입니다. 시인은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인지 가슴으로 깨닫게 되는 경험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도 한 가지의 마음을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찾아오는 고난은 절대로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은요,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고 오히려 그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이끄시는 손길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지나고 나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은혜로 나를 부르는 과정이었구나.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편 119편의 고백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말씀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67절 말씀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리고 71절에 보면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시인은 고난을 겪기 전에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자기 멋대로 살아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었다라고 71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시인이 말하는 고난이 단순히 힘들었다, 아팠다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자기 마음대로 걷다가 결국 돌이킬 수밖에 없게 되는 시간, 즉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허락하신 징계이자 은혜의 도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 고난 속에서 이 말씀을 지키는 사람으로 바뀌었고 율례를 배우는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난이 말씀 앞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라는 것을 시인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머리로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눈물 속에서, 침묵 속에서, 상처와 기다림 속에서 비록 가슴에 새겨지는 말씀이 분명하게 있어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삶이 잘 풀릴 때는 말씀을 그냥 스쳐 읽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의 삶이 흔들리고 마음이 무너지고 누구에게도 말 못할 외로움이 몰려올 때에 그제야 말씀이 내 영혼의 숨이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인이 말한 고난이 오히려 유익이 되었다는 그냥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정말 그 고난이 아니었다면 절대 깨닫지 못했을 말씀의 깊이와 하나님의 사랑을 그 시인이 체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몸이 연약할 때에 또 관계가 깨지고 삶이 무너진 순간 그때 비로소 우리는 누구를 찾게 됩니까? 하나님을 찾게 돼요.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박히는 것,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아, 이 고난은 나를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나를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손길이었구나. 이게 시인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 시인처럼 고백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기 원해요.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쫓아 살아가며 나의 고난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손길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